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일본 만화가의 주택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만화가 일본의 그 대중문화의 상징으로 여겨질 만큼 전세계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고 있는데, 그 나라의 발달된 특정 문화에서 이제 일정 성과를 얻게 되면은 부자가 되는 건 어쩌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은 또 최근에 케이팝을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한국의 문화에 대한 관심을 좋아하게 된 사람들이 많아졌죠. 그 동방신기의 전 멤버도 롯데월드 시그니엘에 살고 있잖아요. 뭐 미국에서는 음악 단 한 곡만 성공해도 엄청난 부자가 된다고 하죠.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같은 경우는 인피니티 워 영화 출연료가 팔백억 정도 받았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나라를 대표하고 선도하는 문화에 성과를 내게 되면 엄청난 부를 가지게 되는데, 일본에는 오타쿠들이 많잖아요. 어떤 오타쿠가 있냐면 그 오타쿠들이 정말 분야도 다양해요. 거기에서 제가 흥미롭게 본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일본 만화가들이 사는 집들을 우연히 보게 됐었는데 상당히 좀 흥미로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만화가의 집은 일본에서 대성공은 아니고 중박 정도의 히트를 친 만화가가 사는 곳입니다. 어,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대표작으로 동경대의 이야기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캠퍼스 러브 스토리라는 이름으로 해적판이 발매가 된 적이 있었죠. 아시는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 어디에 살고 있냐면은 도쿄에서 가장 비싼 지역 중에 하나인 시부야, 좋은 집만 모여있는 그 동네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시부야의 가장 비싼 동네에 이 정도 저택이 되겠습니다. 크죠? 이천일 년도에 지었다고 했거든요. 이천일 년 당시에 육억 천만 엔? 아마 지금 가치 평가로 따지면은 엄청날 거예요. 옆에 있는 것도 일반 주택이 아니에요. 이제 큰 집들이 세 개 합친 크기 정도 되는 거니까 엄청나죠. 그 어떤 이제 부동산 사이트 보니까 지금 평가로 따지면 백억이 넘을 거라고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만화가가 사는 동네인데 재밌는 건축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집 보세요. 와. 네, 이 집이에요, 이 집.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대저택처럼 안 보이는데, 그래서 이분이 또 차를 엄청 좋아하신대요. 방송에 출연한 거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 벤츠 두 대를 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지금은 이제 벤츠 한 대랑 맥라렌을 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에가와 타츠야는 이렇게 생기신 만화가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일본 방송에서 관련 그 수익에 대한 내용들을 다 공개하고 있어요. 이렇게 만화 인세라든지 그 시부야에 있는 저택을 만화책 인세로만 구입을 했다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엄청나죠. 동경대 이야기는 드라마도 됐었고 영화도 됐었고 애니메이션도 됐었고 외적인 수익은 또 따로 있는 거죠. 이 작가는 만화책을 또 여러 개를 냈기 때문에 수익은 더 대단할 거예요. 일본 시부야에 육십오억에 지은 저택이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중박 정도 치면은 대박이라는 기준이 그래도 나름 드래곤볼, 나루토, 뭐 원피스 뭐 이 정도는 돼야 대박이고 정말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는 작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의 만화 산업이 정말 큰 부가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에가와 타츠야가 매지컬 타루루투군 그 만화책으로 팔억 엔 정도 벌었다고 했거든요. 팔억 엔이니까 팔십억이 넘는 거죠. 판매 부수가 천삼백만 부예요. 빠찡코 라이센스비가 엄청 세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는 이 작가를 먼저 소개한 이유는 일본 만화 산업의 부가가치에 대한 감을 잡으시라는 의미에서 먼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오나의 여신님이라는 만화책 아세요? 오나의 여신님 되게 유명한 만화책인데 이 만화 작가가 이혼을 하고 한 십 년 정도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오나의 여신님이 대히트를 하고 나서 십 년 사귄 여자친구를 버리고 당시 엄청 유명했던 서른한 살 연하인 코스플레이 하는 친구랑 결혼을 했거든요. 그 일화가 엄청 유명해요. 왜 유명해졌냐면은 그 여자친구가 고소하고 막 그랬거든요. 조금 유명한 작가를 찾아볼게요. 드래곤볼. 드래곤볼의 토리야마 아키라. 나고야에 있어요. 대부분 도쿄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토리야마 아키라의 나고야 저택인데 생각보다 주변에 막 논밭도 있고 조그만 강도 흐르고 나고야의 좋은 지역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노란 집 있죠? 이 노란 집이에요. 위에서 보면은 일반 주택 두 개 정도 합친 크기에 좀 특이하게 생겼죠, 집이. 전 세계에 토리야마 아키라 팬들이 많아서 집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이 작가가 그런 팬들을 배려해서 문패에다가 자신의 사인을 이렇게 그려놨대요. 그래서 사진으로 찍어가게끔. 네, 이 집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드래곤볼 작가의 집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정말 만화에서 나오는 듯한 저택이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세금을 가장 많이 내는 개인으로 일 위를 몇 번 했을 거예요. 엄청난 만화입니다. 시부야에 살고 있는 그 작가분이 판매 부수가 천삼백만 부였잖아요. 드래곤볼은 이억 오천만 부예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에서 방영이 됐고 지금도 만화책이 계속 팔리고 있는 엄청난 만화책이죠. 당시에 유명한 일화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쭉 옆에 고속도로 있잖아요. 고속도로가 나고야에서 이 작가를 위해 만들어줬다는 루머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가지고 점프가 엄청난 판매 부수를 기록하고 그랬었거든요. 드래곤볼 때문에 이제 원고를 도쿄에 있는 출판사에 보내야 되는데 공항을 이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담당 편집자가 와가지고 원고를 가지고 공항으로 가서 도쿄에 있는 출판사를 가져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작가가 혹시나 도쿄로 이사가지 않을까 싶어서 나고야시에서 고속도로를 놔줬다는 이런 엄청난 루머가 있습니다. 또 나고야시에 엄청난 세금을 가져다 줬겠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직 밝혀진 건 없다고 하는데 그런 루머가 만들어질 만큼 엄청난 작가입니다. 나고야에서는 궁궐 같은 집에서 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검소하게 사시는 것 같네요. 여담인데 제가 일본에서 잠깐 일한 곳이 나고야였거든요. 대표 음식 중에 하나가 히츠마부시라는 장어덮밥인데 그 장어덮밥을 좀 특이하게 먹거든요. 그래서 녹차에 타서 먹기도 하고 먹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한국에서 히츠마부시 음식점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살고 있는 공덕에 히츠마부시 맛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덕으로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는 나루토, 나루토 작가를 같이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시부야에 살고 있어요. 시부야, 좋은 집들이 많은 곳에 살고 있는데 네, 여긴데 이렇게 블러 처리가 돼 있어요. 안 보여요? 지도 나오는 거 이거 도대체 뭐냐 여쭤보시는 분 많던데 이거 구글 어스입니다. 구글 어스. 구글 어스로 보면은 그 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집이에요, 이 집. 음, 큰 주택 두 개 합친 정도의 저택입니다. 나루토 작가 같은 경우는 집에 작업실이 따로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작업실은 시부야에 고급 맨션을 하나 또 따로 잡아가지고 거기서 작업을 하고 이곳에서는 거주만 하는. 나루토도 엄청난 판매 부수를 자랑하는데 드래곤볼이랑 비슷해요. 이억 오천만 부. 일본의 현재 일 위는 원피스예요. 원피스. 원피스가 사억만 부 정도 됩니다. 판매 부수가. 한국에서도 이제 만화 산업이 많이 발달이 돼서 웹툰이라는 이름으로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수출까지 하고 있고 대여점이 많이 생기면서 완전히 다 망쳐버렸던 만화 산업이 이렇게 또 커지고 있으니까요. 일본에서 그 히트치고 있는 만화 중에 한국 작가가 그리고 있는 만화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닥터 스톤이라고, 이게 일본에서 상당히 그래도 잘 나가고 있는 만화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한국 작가가 그린 거예요. 점프에서 연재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단행본 판매 부수가 사백만 부 정도 됐다고 하니까 그래도 많은 수입을 내고 있는 걸로 생각이 돼요. 앞으로 계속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작가분이십니다. 괜찮다면 한번 닥터 스톤 한번 사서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만화책. 과학적인 지식으로 서바이벌 하는 뭐 그런 내용인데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분께서도 시부야나 강남에 집을 사시지 않을까. 네, 오늘은 일본 유명 만화가의 집을 이제 구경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한 분야에서 이렇게 성과를 내면은 어, 이런 집에서 살 수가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네요. 우리 모두 한 분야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돼서 이런 저택에서 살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